생각하는 즐거움 생각하는 수학학원 박정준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도 송내고 이 학년 일 학기 논술형 사 번 문제고요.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그래프에 대한 내용인데 다음 중 틀린 것을 찾아 기호로 쓰고 이를 옳게, 옳게 수정하시오야. 자, 먼저 가 한번 볼게. A가 일이 아닌 양의 실수니까 당연히 우리는 뭘 볼 수 있냐면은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를 볼 수 있겠지. 그래서 A가 영과 일 사이면은 감소함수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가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가 될 거야. 당연히 y는 ax 제곱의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y는 로그 ax 그래프는 뭐에 대해서? y는 x에 대해 대칭이지. 왜? 둘은 무슨 관계니까? 역함수 관계니까. 그래서 요거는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래서 가는 일단 틀렸네. 자, 나 한번 볼게. A가 일이 아닌 양의 실수일 때 y는 ax 제곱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요거 어떻게 그려져? 자, 나 한번 보면은 자, a가 영과 일 사이야. 그러면은 지수함수는 뭐가 되냐면은 감소함수가 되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점근선은 뭐가 돼? x축이 되겠네. 그 다음에 a가 일보다 크면은 지수함수는 증가함수가 되면서 요거의 점근선도 뭐가 되냐면은 x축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점근선이 뭐가 된다? y축이 아니라 x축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자, 로그 함수 한번 그려볼게. 자, 로그 함수도 밑이 영하고 일 사이야. 그러면 얘는 감소함수가 되면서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지. 그래서 점근선은 y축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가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가 되면서 이렇게 그려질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y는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뭐가 되냐면은 y축이 되겠네. 자, 그러면 나를 갖다 한번 부연 설명 잠깐 한번 보고 갑시다. 자, y는 삼의 x제곱 플러스 일이야. 요거 점근선 어떻게 따지지? 원래는 점근선은 극한이야. 그런데 우리 극한 아직 안 배우니까 자, 그냥 지수를 가려. 이게 점근선이야. 그래서 y는 일이 점근선이야. 그 다음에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야. 자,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진수가 영이 되는 값이 점근선이야. 외웁시다. 얼마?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요게 점근선이야. 이렇게 판단하면 되게 쉬운 거니까 어렵지 않아. 자, 봐볼게. a가 일보다 큰 실수일 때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모두 x값이 증가하면 당연히 여기 써있네. a가 일보다 크면은 x값이 증가할 때 y값 증가하니까 증가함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증가한다가 답이 되겠네. <clears throat> 자, 라 한번 봅시다. 라.
A가 일보다 큰 실수일 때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의 그래프는 한 점에서 만난다야. 자, 그러면 얘는 한번 볼게. 이 둘은 무슨 관계야? 역함수 관계야. 그래서 먼저 보조선으로 y는 x를 그린 다음에, 자, 증가함수기 때문에 영 콤마 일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지나갈 거야. 되겠니? 그럼 먼저 저거 반례부터 하나 들어줄게. A가 이야. A가 이면은 얘는 일 어디를 통과하지? 반드시 얼마? 이를 통과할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그려지면은 당연히 지수함수하고 그거의 역함수, 로그함수는 한 점에서 만나지 않지. 일단 거짓이네. 되겠니? 그 다음에 A가 점점 작아져. 그러면은 얘가 작아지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렇게 접할 때가 있을 거야. 선생님 지금 로그 함수 안 그리지? 왜? 어차피 y는 x 대칭이니까. 그랬을 때 이 로그 함수는, 자, 문과 학생은 안 배우고 나중에 이과 학생은 나중에 가서 배울 거야. 그래서 이의 이분의 일 제곱에 x제곱이 되면은 요 접점은 이 콤마 이가 나와요. 그래서 일단 참고 삼아 얘기만 하는 거야. 음. 자, 그 다음에 a가 얘보다 더 작아져. 그러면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이런 식으로 몇 점에서? 두 점에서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보다 큰 실수일 때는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 그래프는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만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되겠니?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가나다라고 모두 다 틀렸고, 그 다음에 얘는 한 점이 아니라 뭐다? 한 점, 그 다음에 두 점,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다. 모두 다 가능해요. 되겠니? 그래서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